안녕하세요. 서정욱입니다. 화가 카스파르 다비드 프리드리히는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깊고 숭고하게 표현한 매우 독창적인 작품을 남긴 마치 도인 같은 화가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 얼음 위에서 자신을 구하려던 동생이 익사하는 것을 눈앞에서 목격했고, 어머니는 7살이던 1781년에 세상을 떠났고 1년 후 그의 누이 엘리자벳이 죽고 두 번째 누이인 마리아는 1791년 발진티푸스로 사망합니다. 이런 비극적인 사건들은 그의 작품의 쓸쓸하고 고독한 분위기를 불러일으키죠. 그는 코펜하겐 예술원에서 미술 교육을 받았지만 유행을 거부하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개발했습니다. 그것은 자연의 신성함과 장엄함을 강조하면서 인간의 감정과 상상력을 반영하는 스타일이었죠. 이제 작품 속으로 한 발 더 들어가 보죠. 프리드리히의 작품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자연과 인간의 대비입니다. 프리드리히는 자연을 극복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신성하고 장엄한 창조물로 묘사했습니다. 그러면서 인간의 존재를 약화시켜 자연과 인간의 대비를 극명하게 드러냈죠. 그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인 안개 바다 위 방랑자에서는 광대한 자연 앞에 등을 보이고 서 있는 방랑자의 모습을 인상적으로 그려내었습니다. 보는 순간 가슴이 벅차오르는 듯한 이 작품은 오늘날까지 여러 철학책들이 표지로 오마주되고 있습니다. 바닷가의 수도사에서는 바다와 하늘에 둘러싸인 작은 수도사의 모습이 너무 초라해 공포스러울 정도의 외로움과 고독감을 더해줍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프리드리히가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어떻게 보았는지 잘 보여주죠. 그의 작품에 나타나는 두 번째 특징은 죽음과 비극입니다. 어린 시절의 비극적 사건들은 그의 작품에 쓸쓸하고 고독한 분위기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음과 비극을 자주 주제 삼았습니다. 북극해의 삭막한 풍경을 담은 얼음 바다에는 날카로운 얼음 사이에 난파선이 보입니다. 이 작품은 자연에 맞서다가 실패하는 인간의 모습을 그린 것이죠. 얼음 모양이 실제 북극과 다른 것은 상상의 북극이기 때문입니다. 작품 묘지 입구에서는 묘비가 가득한 묘지를 그려 죽음과 부패의 이미지를 강렬하게 전달합니다. 왼쪽 아래에는 무서워 들어가지도 못하고 빼꼼히 살펴보는 두 명이 보이고, 자세히 보면 묘지 가운데서 날개 달린 천사가 날아 나오는 모습도 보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종교입니다. 프리드리히는 엄격한 루터파 신자로서 종교적인 색채가 짙은 작품을 많이 그렸습니다. 작품 산속의 십자가에는 고립된 십자가가 멀리 보이는 산속 교회를 배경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어두운 밤인데 교회, 십자가, 커다란 바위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은 종교적 주제에 자연의 경외스러움을 더한 작품입니다. 산속 교회와 십자가는 기독교의 희생과 구원을, 돌산은 자연의 위대함과 장엄함을 상징합니다. 이렇듯 프리드리히는 자연과 인간, 죽음과 비극, 종교라는 세 가지 주제를 깊이 있고 서정적으로 표현한 화가입니다. 자연을 그린 풍경화가는 많습니다. 하지만 카스파르 다비드 프리드리히처럼 숭고한 자연을 그린 화가는 없습니다. 그의 작품이 지금껏 사랑받는 이유죠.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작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더욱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의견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